홍규빈 기자 등호 흥국생명이 꺾일 줄 모르는 기세로 구연승을 내달렸다. 흥국생명은 오일 인천 삼산월드체육관에서 열린 프로배구 도드람 이공이삼 이공이사 V리그 여자부 홈 경기에서 페퍼저축은행을 세트스코어 삼 영, 이 오, 일 육, 이 오, 이 이, 이십오 십칠로 물리쳤다. 흥국생명은 지난 일일 페퍼저축은행과의 경기에서는 풀세트 접전 끝에 신승했으나 이날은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낙승을 거뒀다. 승점 삼십삼, 십이 승 일 패를 쌓은 흥국생명은 이 위 현대건설 승점 이십구, 구 승 사 패과 격차를 벌렸다. 반면 설욕전에 나섰던 페퍼저축은행은 육 연패를 당하고 칠 위, 승점 육, 이 승 십일 패, 탈출의 발판을 마련하지 못했다. 흥국생명은 막강한 화력을 앞세워 일 세트를 가져갔다. 흥국생명은 육 육에서 김미연의 퀵오픈, 옐레나 므라제노비치, 등록명 옐레나, 의 오픈, 김연경의 백어택, 상대 범실 등 다양한 득점 루트로 승기를 잡았다. 리시브 효율이 이십삼 점 팔일 퍼센트로 무너진 페퍼저축은행은 범실 일곱 개를 쏟아내며 점수차를 좁히지 못했다. 이 세트는 페퍼저축은행이 반격에 나서면서 치열한 접전이 펼쳐졌다. 특히 일 세트 일 득점에 그쳤던 박정아가 이 세트 육 득점, 공격 성공률 사십일 점 육칠 퍼센트로 살아나면서 흥국생명을 압박했다. 하지만 흥국생명의 뒷심이 강했다. 이십일 이십일에서 옐레나가 오픈 득점을 집어넣었고 페퍼 세터 박사랑은 네트터치 범실을 냈다. 이어 이주아가 야스민 베다르트, 등록명 야스민, 의 백어택을 차단하며 세트포인트를 쌓은 뒤 김미연이 박정아의 퀵오픈을 가로막으면서 흥국생명은 마지막 두 점을 블로킹으로 장식했다. 페퍼저축은행은 삼 세트 초중반 서브 범실만 네 개를 쏟아내며 추격 동력을 끌어올리지 못했다. 세트 후반으로 접어들면서는 코트 내 호흡이 맞지 않는 듯한 모습을 노출하며 스스로 무너졌다. 십육 십칠에서는 토스 연결이 무너지며 야스민의 공격이 상대 블로킹에 가로막혔고 십육 십구에선 정교하지 못한 수비로 서브 에이스를 허용했다. 결국 십육 십육에서부터 일 점만 얻은 채 구 점을 내주고 삼 세트에서 패했다. 이날 흥국생명 쌍포 옐레나 십구 점, 공격 성공률 삼십구 점 일삼 퍼센트와 김연경 십칠 점, 공격 성공률 오십일 점 팔오 퍼센트, 은 이름값을 톡톡히 했다. 반면 페퍼저축은행은 야스민 십사 점, 의 낮은 공격 성공률 이십삼 점 오삼 퍼센트, 이 뼈아팠다. 이날 천안 유관순 체육관에서 열린 남자부 경기에서는 삼성화재가 전통의 라이벌 현대캐피탈을 상대로 세트스코어 삼 이, 이 오, 이 공, 이 일, 이 오, 이 사, 이 육, 이 오, 이 일, 십오 십삼 역전승을 거뒀다.
이로써 삼성화재는 승점 이십삼, 구 승 사 패를 쌓아 오케이금융그룹 승점 이십이, 팔 승 오 패를 제치고 리그 삼 위로 올라섰다. 반면 홈팬들 앞에서 승리를 놓친 현대캐피탈은 육 연패 수렁에 빠져 분위기가 처졌다. 이, 삼 세트를 내리내준 삼성화재는 사 세트 서브 에이스 네 개를 폭발하며 경기를 풀세트로 끌고 가다. 치열한 공방이 이어진 오 세트 십이 십이, 삼성화재 요스바니 에르난데스, 등록명 요스바니의 백어택이 성공하고 현대캐피탈 아흐메드 이크바이리, 등록명 아흐메드의 후위 공격은 블로킹 당하면서 희비가 엇갈렸다. 이후 십사 십삼에서 김준우가 속공 득점으로 혈투를 끝냈다. 이날 요스바니가 양팀 최다인 삼십이 점을 올렸고 김정호 십구 점, 김우진 십일 점, 김준우 십 점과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다. 현대캐피탈에선 아흐메드 이십구 점, 허수봉 십육 점, 정광인 십사 점, 페이창 십일 점 이 분전했으나 패배로 빛이 발했다.